이천일 년 영화 진주만, 사랑과 용기로 가득 찬 스토리. 하지만 영화보다 훨씬 잔혹한 현실이었습니다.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 일 일본군 항공기 삼백오십 대가 하늘을 뒤덮고 불과 두 시간 만에 진주만은 불길에 휩싸였습니다. 영화 속 미군 조종사들은 용감하게 하늘을 누비지만 실제로는 전투기 대부분이 지상에서 파괴되었고 병사들은 불타는 전함 속에서 생존을 위해 몸부림쳐야 했죠. 그렇다면 일본은 왜 진주만을 공격했을까요? 당시 미국은 일본의 침략을 견제하기 위해 석유와 철강 수출을 금지하며 경제 제재를 가했습니다. 일본은 태평양 패권을 장악하고 동남아시아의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 미국의 태평양 함대를 무력화하려 했던 것입니다. 일본군은 이 기습을 통해 미국이 협상할 것을 기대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. 유에스에스 애리조나호가 폭발하며 천백 명 이상의 병사가 목숨을 잃었고 이천사백 명 이상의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. 영화에서는 로맨스가 강조되었지만 현실에서는 사랑하는 이들에게 마지막 인사조차 할 수 없었죠. 진주만 공습은 미국을 제이 차 세계대전에 끌어들였고 전 세계의 역사를 바꿔놓았습니다.